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인기입니다. 음성이 잘 들리시지요? 지수는 점진적인 반등 나오면서 이천오백이십 선까지 올라왔습니다. 삼성전자와 삼성전자 관련된 아이티 소부장주들의 움직임 굉장히 좋았었고, 이차전지와 일부 제약바이오주들, 은행주 쪽도 좀씩 또 올라오고 정책주 중심으로 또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조선주 지금 앞에 좀 더 돌파 나오면서 강력한 또 슈팅 좀 나오고 있는데, 현재 시장은 철저하게 메이저가 매수하는 일부 강한 종목들의 강세지만은 또 개인들이 좋아하는 종목들은 또 밀리고 눌리고 있어가지고요. 약간의 빈익빈 부익부 장세 속에서 수급 좋은 종목들과 뉴스주들이 계속 번쩍거려요. 장중 수급 좋은 종목들 중심으로 단기 단타 수익 전략 잘 취해 가신다면은 계좌 금방금방 좋아질 수가 있겠습니다. 자닌가 연간 베스트 선정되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라이브 방송 일 개월 브이오디 멤버십은 팔십팔만 원짜리 삼십구만 원에 가입을 열어놨습니다. 최저가격으로 가입하시고 오늘 가입자 선착순 세 분께는 제가 오일을 추가로 드리고 있어요. 제가 검색식을 계속 좀 보면서 같이 대응하고 있는, 오, 요즘 검색식 종목들이 다 급등 나오고 있어가지고 조건 검색식에 있는 종목들로도 단기 단타 수익 전략으로 계좌 상승 잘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 우리 방으로 오셔서 검색식 나와 있는 종목들로 생세터 대장주로 집중하셔서 시원한 계좌 상승 만들어가시면 좋지요. 프리미엄 특강 일월 십칠일 금요일 저녁 일곱 시고요. 엘에스 가입은 공이삼사구공에 사오육일로 전화하셔서 가입하시고 저랑 같이 시원한 주도주 집중하면서 계좌 상승 잘 만들어가시면 좋습니다. 와, 요즘 방에서 갖고 있는 종목들이 다 급등 나오고 있어요. 한미반도체 최저점 매수 이후 또 급등 상승 연출되고, 에스케이씨 오늘 또 유리판주 대장주로 또 급등 나오고 있는데 요즘 종목들이 다 빠르게 진하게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현재 시장은 철저하게 가는 말에 올라타는 전략이 좋아요.
시장은 뭐 상승장인데 지수 관련된 종목들이 움직임 좋았었죠. 오늘은 외국인들 기관들의 매수가 공격적으로 코스피 쪽에서의 대형주 쪽 위주로 매수를 좀 했습니다. 외국인들 매수가 코스피에서 이천삼십억 순매수하고요. 기관들이 천백억대 매수 좀 가담되면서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매수하는 대형주 일부 종목들이 올라오다 보니 또 이슈주, 뉴스주도 한 번씩 올라오고 대형주 아이티 소부장 또 이차전지 일부 또 제약바이오주 일부주와 조선주들 워낙 좀 최근에 강세를 보였고요. 에스케이씨까지 또 올라오면서 유리판주 쪽도 한번 또 올라오는 모습 반가웠는데 코스닥 외국인들 기관들의 매도 좀 나오면서 최근 알테오젠 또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든가 또 엔터주 쪽도 좀 쉬어가는 모습 보이고 있어서 지금은 철저하게 외국인 매수, 기관 매수주 중심으로 빠르게 움직임이 좀 있기 때문에 가는 말에 올라타는 전략 잘 취하신다면 계좌 금방 좋아질 수 있겠지요. 지수는 반가운 상승입니다. 이천육백 넘어간다고 보고 있어요. 조정은 또 매수 기회이고 또 매도는 또 조정은 또 매수 기회인데 최근에 저점에서 레버리지부터 물량 좀 모아서 어, 종목들이 또 이렇게 빠르게 양양양 돌파 나오면서 작년 십이월 십일부터 올라왔던 시장이었었고 박스권에 또 한번 상단 돌파하는 모습 보이고 있어요. 장중의 고점이 이천오백이십육 선까지 올라왔지요. 네, 제가 이천오백 원 무조건 간다라고 전략 좀 드리고 있는데 이제는 이천육백 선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제가 계속 전략 좀 드리고 있는데 메이저들이 바로 끌어올리느냐 아니면 좀 쉬었다 끌어올리느냐 가는 종목들 일부 종목들이 계속 번쩍번쩍 거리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좀 더 센 종목들 중심으로 집중만 잘 하신다면 계좌는 또 금방금방 올라갈 수 있습니다. 가는 말에 올라타는 전략은 좋은 전략이지요. 네. 섹터 대장들의 움직임 좋은데요. 네, 최근에 강했던 종목이 바로 한미반도체. 네, 제 이때, 그때 공개방송 여러분께 매수해야 됩니다. 전략 좀 드렸었는데, 그지요? 기억납니다. 네. 매수 말씀드린 이후로 또 한번 양양양 돌파 나오는데, 저런 매매하실 적에 거량 증가 양봉 뜨지요? 거량 증가 양봉 뜨고, 밑에 보시면 이게 봉이, 빨간색 봉이 거량 증가입니다. 거량 증가, 거량 증가, 거량 증가, 거량 증가, 양양양 돌파 또 한번 슈팅 좀 나오고 있어가지고, 아닌가 최근에 매수했던 종목들이 대부분 다 빠르게 또 진하게 또 올라가고 있는데, 안인기방 오셔서 가는 말에 올라타는 전략으로 차분한 꾸준한 시원한 계좌 상승 잘 만들어가고 있어요. 예, 한미반도체 매수합니다. 전략 좀 들어. 어, 종들이 다 좋으니까. 단기 매수, 중기 매수, 한미반도체 매수할게요. 칠만 이천오백 원대 이하권 물량 좀 모아보겠습니다. 바닥이에요. 저점 찍고 터닝 나옵니다. 제가 십이월 십일일 날부터 열심히 또 매수했던 게 한미반도체였어. 오, 종목들이 그냥 날아가고 있어요.
안인기의 종목들은 점진적인 우상향, 요때 공개방송 되었었지요. 여러 개 매수하자 말씀드린 이후로 또 급등 나왔었고, 횡보 이후 또 한 번에 양양양 돌파 또 한 번 돌파 상승. 누가 사는 거예요? 검은색선 기관들이 열심히 매수하고 빨간색선 외국인들도 같이 매수하니까 역시나 주가가 빠르게 올라가는데, 요즘은 메이저 매수주 집중하신다면 계좌 금방 좋아집니다. 안인기는 메이저 매수, 외국인 매수, 기관 매수, 프로그램 매수주로 집중하니까 계좌가 향상되고 좋아지고 돌파 좀 나오고 있어요. 혼자 어려우신 분들 안인기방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계좌 상승 만들어주시면 좋지요. 섹터의 대장주 중심으로 움직임 좀 좋습니다. 네, 강한 종들 계속 반짝반짝거리니까는요. 에너지는 종목들 같이 전략 좀 취하신다면 계좌 금방금방 좋아질 수 있어요. 네, 최근에 또 에스케이씨도 움직임 좋았었죠. 유리기판 대장주. 네, 같은 날 매수했나요? 이거 십이월 십일 날 매수했구만요. 네, 단기 매수 에스케이씨 예, 일공일일칠구공 구만 육천 원대 매수할게요. 바닥지구 턴. 요거는 회원님께 문자 드렸던 보내 매수 문자 드렸던 내용인데요. 에스케이씨 매수하자. 바닥입니다. 유리기판 대장이에요. 저점 찍었어요. 올라갑니다. 전략 좀 드렸었는데, 오, 종들 이렇게 또 급등 나와요. 이때 매수합니다. 전략 좀 드렸었는데, 그죠? 요날 매수하자 전략 좀 드리고 그때부터 또 한 번에 번쩍번쩍 횡보 후 또 한 번에 양양양 돌파 나오면서 오늘 유리기판주 십삼만 구천 원까지 올라갔는데, 혹시 아닌 게 종목들은 저점에서 터닝 나올 적에 외국인들 기관들 같이 매수한 종목들 같이 전략 좀 드리니까 또 한 번에 슈팅 좀 나오면서 강하게 밀어붙이는데, 우리 방 오신다면은 에너지 있는 종목들 같이 매매하기 때문에 계좌가 금방금방 좋아지는 거지요. 에스케이씨도 좋았고 제이엔티씨, 에이치비테크놀로지, 필옵틱스까지 강하게 밀어붙이면서 강력한 또 한 번의 반등 상승 연출. 자, 최근에 매수주 몇 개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닌 게 스타일이죠? 네, 어휴. 방산하면 뭐지요? 방산하면 한화에어로스페이스지요. 매수하자 전략 좀 드렸었는데 회원님께 무자변 드린 내용이지요. 단기 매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매수 공일이사오공 이십팔만 팔천 원대 매수합니다. 십이월 십일 날에 이렇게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매수하자 전략 좀 드렸었는데 그 이후에 또 한번 매수했었죠? 두 번, 세 번 또 매수 전략 좀 드렸었는데요. 네. 메이저 매수주도 알려. 이때 매수하자 최저점인데 매수할게요. 전략 좀 드렸어. 이때도 한번 또 매수했죠? 네, 십이월 삼십 날에도 또 현대로템도 매수하고 엘아이지 넥스원도 같이 매수할게요. 이렇게 전략 좀 드렸어. 오, 종목들이 날라갔어요. 중기 매수 엘아이지 넥스원 매수할게요. 현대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또 한번 사겠습니다라고 제가 십이월 삼십 날에도 열심히 또 매수했었는데, 오, 종목들이 그냥 다 날라가니까는 요때도 매수하고 올라갔고 또 한번 매수하자 전략 좀 드렸었는데 양양양 돌파 나오면서 강하게 또 밀어붙여가지고 저점에서 있는 종목들이 또 한번 방산주 대장이 또 한번 번쩍번쩍 돌파 상승, 힘 있는 종목들 계속 움직임 좋다 보니 가는 말에 올라타면서 단기 단타 스윙 전략으로 시원한 꾸준한 계좌 상승 잘 만들어지면 재밌어요. 요즘은 가는 말에 올라타는 전략이 좋지요? 네.
자, 최근에 안인기방 매수주 몇 개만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인기 스타일 단기 매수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해야지요. 바닥 터닝 나옵니다. 십삼만 칠천 원대 매수하고 수산로보틱스 오만 삼천 원대 예약권 매수할게요. 예. 바닥 찍었어요. 이제 올라갑니다. 전략 좀, 오, 종목들이 그냥 다 날라가니까는. 레인보우 로보틱스, 네. 삼성전자에서 비중 십사 점 칠 퍼센트 갖고 있었는데 삼십오 퍼센트까지 비중 늘린다는 얘기 좀 나오면서 종목들이 계속 번쩍번쩍거리면서 강하게 밀어붙이며 최근에 로봇주 대장주로 부각되면서 강력하게 올라갔는데, 레인보우 로보틱스 제가 십일월 달부터 물량 좀 많이 모았었었지요. 네, 이거 물량 좀 모아봐야 됩니다라고 제가 전략 좀 드렸었는데 십사만 사천 원대도 물량 좀 모으면서 강력하게 밀어붙이자 전략 좀 드렸었는데 이십오만 원대까지 올라가면서 시원한 돌파 상승 슛, 요때도 매수하고 또 이제 또 한번 매수 매수 전략 좀 드린 이후로 강력하게 밀어붙이면서 외국인들 매수하니까 강하게 또 진하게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섹터 대장주들 움직임 좋았던 모습 좀 보이고 있어가지고 힘있는 상승이 좀 연출되었던 모습 반가웠어요. 최근에 매수 좀 몇 개만 보고 있습니다. 안인기 스타일 좀 말씀드리는 거죠. 네, 이차전지도 올라오고 있어요. 에코프로도 매수하자 오만 팔천오백 원대 매수하고 에코프로 비엠도 십일만 원대 초반에 매수할게요. 작년 십이월 삼십날 이제 이차전지도 바닥 찍었으니까 이제 올라올 수 있어요. 다 내려왔기 때문에 개선될 수 있습니다. 에코프로 매수하자. 어휴, 좀더 또 빠르게 또 올라와요. 반가운 상승 연출, 우하향 전개되더니만 저점 찍더니만 또 빠르게 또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반가운 반등 상승 연출되는 거죠. 에코프로도 올라오고 에코프로 비엠도 또 올라오면서, 예, 바닥 찍고 터닝 나오면서 긍정적인 반등 좀 나오고 있는데, 안인기 스타일은 가는 말에 올라타는 전략 취하다 보니까 계좌가 향상되고 좋아지고, 전고체는 이수페타, 이수스페셜티 케미칼이죠. 네, 이때도 매수하자 전략 좀 드렸었, 삼만 이천 원대 매수하자 전략 좀 드렸었는데 약간 조정도 연출된 이후에 또 이렇게 또 빠르게 또 올라오는 거 보니까 아하, 안인기는 저점 찍고 올라가는 종목들의 긍정적인 전략으로 물량 좀 모은 이후로 또 한번 번쩍거리면서 올라오기 때문에 아하, 메이저 매수한 종목들과 섹터 대장주 중심으로 집중하니까 계좌가 향상되고 좋아지는구나. 나도 안인기처럼 가는 말을 올라타의 전략을 취해야 되겠다. 중기 매수 유한양행 십일만 사천대 매수할게. 바닥 찍었어요. 바닥 찍고 터닝 나옵니다. 유한 오늘 급등 나왔죠. 아침에도 제가 메이저 매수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 종목들이 그냥 다 날라가니까 종목 좋고 시황 좋고 전략 좋을 때 매수합니다. 전략 좀 드렸었다가 약간 눕긴 했지만 또 쌍저점 찍더니만 또 돌파 나오면서 십사만 원 근처까지 올라가는데 아닌가 최근에 저점에서 터닝 나올 적에 매수했던 다수의 종목들이 강하게 밀어붙여가지고 안인기의 전략은 좋은 전략, 가는 말에 올라타는 전략은 좋은 전략, 센섹터 대장주로 집중하는 전략은 카페 이십사 매수하자 삼만 사천 원대 매수할게. 물량 좀 모아보겠습니다. 전략 좀 드렸습니다. 삼만 팔천 원 넘어가면서 또 강하게 밀어붙였던 모습인데 요즘 종들이 다 좋으니까 카페 이십사도 매수 말씀드리면서 또 한번 양양양 돌파 나와가지고 강하게 또 빠르게 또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안인기 종목들은 저점 찍고 터닝 돌파 상승 슈팅. 최근에 이제 하이닉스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를 물량 좀 모아서 오, 종목들이 또 다 올라갔어요. 방송에서 제가 두 번 세 번 좀 말씀을 드렸었었죠. 네. 에스케이하이닉스 매수할게 십육만 오천 원대 매수하고 삼성전자 오만 사천 원대 이하권 물량 좀 모으고 하이닉스도 한번 매수하고 삼성전자 또 한번 매수해 볼게요. 이렇게 오만 사천오백 원대 이하권 물량 좀 모아보겠습니다. 말씀드렸었는데 난인게 매수했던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좀 눌리긴 했지만 또 이렇게 또 빠르게 올라오는 것을 보니 아하, 안인기가 최저점에서 매수했던 종목들이 또 한번 번쩍번쩍 전에 또 매수한 이후로 또 한 번에 슈팅 나오고 있어가지고 강력한 반등. 삼성전자 좀 느리긴 했지만 오늘 실적 나왔지요? 네, 사 분기 육조 오천억 나오면서 컨센서스 약간 못 미쳤지만은 주가 하락이 선반영되었다는 그런 또 얘기 나오자마자 프로그램 매수 오늘 사백만 주 이상 또 가담되면서 강력하게 또 밀어붙여가지고 삼성전자 좋다 보니까 한미반도체부터 해서 또 대덕전자 심텍부터 해서 삼성전기 엘지이노텍까지 하나마이크론, 이오테크닉스 두루두루 종목들 에스피, 에이치피에스피부터 해서 주엔지니어링 또 매수 저 최근에 좀 전략 좀 들었다 또 한번 급등 나오는데 안인기의 종목은 또 한 번의 슈팅 상승 연출되면서 강력하게 반등 상승 연출. 안인기방 오세요. 종목 좋고 시황 좋고 전략 좋고 계좌 빠르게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안해방에 오신 분들은 계좌 금방금방 좋아진. 최근에도 이제 에이치피에스피라든가 주세엔지니어라든가 원익 아이피에스 열심히 또 매수하자 전략 좀 들어. 어, 종들이 다 급등 나오니까 원익 아이피에스도 매수하고 주성 엔지니어도 또 매수하고 일월 삼일날 어제 그저께 또 매수했던 종목 다 빠르게 또 에이치피에스피도 매수하고 또 한미반도체 또 최근에 또 매수해 또 갖고 있는 물량도 급등 나오자마자 또 돌파 나오고 있어가지고 아하, 안인기의 스타일은 가는 말에 집중하는 전략이 좋겠고 레버리지 시장 상승 레버리지 매수하는 거지요. 네, 바닥 찍어서 올라갑니다. 전략 좀 드렸었는데 레버리지 매수하자 전략 드린 이후로 또 한 번에 급등 상승 연출되고 있어가지고 안인기의 스타일은 좋은 전략이구나. 이삼삼칠사공 일이육삼공 최저점에서 매수연대 매수하자 이제 바닥 찍었어요. 매수할게요. 전략 드린 이후로 또 한 번에 또 시장 또 빠르게 올라오면서 강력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안인기의 저점 매수주는 퍼펙트 우상향 돌파 상승 슈팅. 종목 좋고 시황 좋고 전략 좋고. 자, 지난주에 테크윙을 또 제가 매수 전략 좀 드렸었거든요. 방송에서. 어. 요때 방송에서 그때 이제 이십오일날 크리스마스 때 휴, 에, 휴장이었었고 일월 일일날 수요일에 휴장 요때 매수 말씀드려가지고 또 한번 이렇게 또 오늘 수익률 또 삼십 퍼센트 넘게 올라왔는데 오늘 밤 열 시 반에 또 방송 출연하게 되면은 또 제가 이 주 전, 삼 주 전에 얘기했던 종목들이 다 가파르게 또 한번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안인기의 저점에서의 매수는 굉장히 공격적으로 또 올라간다.
우리 방 오셔가지고 힘 있는 좀 더 같이 비중만 집중하신다면은 금방금방 계좌 좋아지고 향상될 수 있어요. 안인기는 가는 말에 올라타는 전략 취하기 때문에 계좌 향상되고 긍정적인 우상향 전개되는 거지요. 자, 검색식 한번 볼까요? 검색식. 네, 조건 검색식 보게 되면은요. 외계 프로그램 매수한 종목들 검색기 눌러보니까는 종목들이 한미반도체 뜨고, 한화엔진 뜨고, 와이씨 뜨고, 에스케이씨 뜨고, 에코프로 뜨고, 에코프로 비엠. 다 방에서 갖고 있는 종목들인가요? 강하게 또 밀어붙이고, 급도한 돌파주 눌러보니까 검색식에 신세계 아이엔씨 정용진 회장이 트럼프 당선인 또 취임식에 참여하겠다. 한싹. 네, 양자컴퓨터 대장이고, 한미반도체, 와이씨, 에스케이씨, 유한양행이 아침에도 메이저 매수 말씀드렸었는데, 오, 강력하게 밀어붙여가지고 이 검색식에 있는 종목들 제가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는데 검색식을 다 받아가셔야지요. 네, 여기 보시면은 아닌가 지금 검색식 딱 올려놨는데 요거 다 복제해서 가져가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생 사는 날까지 안인기 검색식을 받아가시는데 이렇게 하시면 돼요. 보이나요? 영웅문 에이치티에스 본인 컴퓨터로 아이디, 안인기 아이디 비밀번호 누르시고 에이치티에스 접속하시는 종료하시고요. 다시 본인 아이디 비밀번호로 에이치티에스 접속 후 공일오공 조건 검색 클릭하시고 왼쪽 하단부 내 조건식 편집, 리스트 편집 클릭, 다른 아이디 조건 불러오기 클릭, 조건식 네 추가적으로 또 예, 클릭 후 복제 완성. 요대로 똑같이 따라 하시면은 안인기가 이십육 년 동안 매매했던 이 조건 검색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할 수 있고 제가 다 이렇게 여러분 복제가 완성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안인기방 들어오셔서 평생 사는 날까지 검색식 아이디 안인기 비밀번호 알려드렸죠? 아이디 비밀번호 자, 알려드리니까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어떻게 알려드리냐? 네, 안인기 여기 보시면 안인기 홈 들어오시면요, 여기 보면은 브이오디 패키지 해가지고 매매법 브이오디, 섹터 전략 브이오디, 검색식 세팅 브이오디가 있습니다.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안인기 아이디 비밀번호 여기 싹 올려놨으니까 다 예, 가입하시고 저랑 같이 검색식에 있는 종목들 같이 대응하시면서 복제하셔가지고 다 가져가시면 돼요. 사월 베스트, 팔월 베스트, 상반기 베스트, 삼 분기 베스트 좋아요. 종목 좋고 시황 좋고 전략 좋고 최저 가격입니다. 얼마예요? 삼십구만 원에 라이브 방송 일 개월 브이오디 멤버십 선착순 세 분께 오 일을 추가로 드릴 테니까 다 가입하시고 저랑 같이 메이저 매수 집중하시면서 단타 단기 수익 전략으로 시원한 계좌 상승 만들어 드리고 검색식도 다 받아가셔가지고 본인 소장이에요. 평생 검색식 종목들 같이 대응하시는 계좌 금방금방 올라갑니다. 다음 주 금요일날 프리미엄 특강 저녁 일곱 시에 있고요. 엘에스 공이삼사구 삼사오육 하나 전화하시고요. 다른 방 계신 분들, 혼자 수익 잘 안 나시는 분들, 옛날 회원님들 두루두루 가입하셔서 선착순 세 분께 오 일 추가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시원하게 계좌 상승을 잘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은 안인기 시, 에, 시황이 좋아요. 종목 좋아요. 네, 우리 방 운영전략 간단히 좀 말씀드릴까요? 라이브 방송 시간은 오전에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열한 시까지 두 시간 이십 분 진행하고요. 두 시부터 세 시 반까지 구십 분간 진행합니다. 종목 휴대폰 문자로 드리고요. 아침에 매저 매수 계속 알려드려요. 네, 오늘 아침에도 두 종목 찍어드렸는데 급등 나오고, 종목명 가입대 비중 제시, 장시간 메이저 매수주 오일 급등 중, 매수주 백 퍼센트 매도 문자 드리고, 직장인분들도 문자 받고 매매 가능. 가는 말 옳다는 전략이죠. 안인기 스타일은 메이저주 상승 추세주 매매, 시원한 계좌 슈팅 좀 나오고 있어요. 힘 있는 종목들 같이 매매하기 때문에 계좌가 금방금방 좋아지니까, 네, 우리 방 오셔서 에너지 있는 종목들도 같이 집중하신다면 계좌 빠르게 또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안인기랑 같이 오케이 돈 좀 벌어야 되겠다고 생각하셔서 안인기랑 같이 멋지게 계좌 상승을 잘 만들어 드리고, 요즘 시장은 메이저가 매수를 올라간 종목들이 한 번씩 더 가거든요. 그래서 강한 종목들이 또 한 번 올라가기 때문에 힘 있는 종목들도 집중만 잘 하신다면 계좌 금방금방 좋아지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혼자 이 어려우신 분들 우리 방으로 오셔서 저랑 같이 시원하게 계좌 상승을 잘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금한 점 있으실까요? 네, 궁금한 게 있더라도 또 이렇게 또 좀 올려드리기 좀 어렵죠? 네, 막아놨으니까. 리치백님 가입 잘하셨습니다. 네, 가입 잘 하셨습니다. 저랑 같이 시원하게 멋지게 안인기와 함께 계좌 상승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 장이 좋아가지고 제가 드렸던 종목들 다 올라가기 때문에 한미반도체 에스케이씨부터 해서 역시나 또 같이 열심히 또 매매하신 분 많이 계시는데 가입 잘하셨어요. 네. 네, 오 일 추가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인기랑 같이 주도주로 집중하시면서 단기, 단타, 스윙 전략으로 차분한 꾸준한 시원한 계좌 상승을 잘 만들어 하시면 좋아요. 요즘은 장이 좋기 때문에 두루두루 종목들이 다 올라오는 모습 보이고 있어요. 센섹터 대장주로 집중만 잘 하신다면 금방금방 좋아지니까 에너지는 종목들도 같이 전략 좀 잘 드리고 있습니다. 네. 센섹터 대장주로 단기, 단타, 스윙 전략으로 계좌 상승을 잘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일, 오 일 추가 드릴게요. 네. 오 일 추가 드릴 테니까 센섹터 대장주로 일 등주로 집중 매매 전략을 재미나게 잘 만들어 하시면 좋지요. 지금 시장 철저하게 가는 종목, 그지요? 안인기 스타일과 잘 맞는 시장이니까 에너지는 종목들도 같이 전략 좀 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정도로 말씀드릴까요? 네. 가입하시고 저랑 같이 계좌 상승 만들어 하시자고요. 제가 오늘 밤 열 시 반에 또 방송 출연이 있어가지고 오늘 방송 간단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건강과 성투자를 응원합니다. 돈 버실 분들 오일 추가 가입하세요.